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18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걸음에 여러 가지 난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잘 헤쳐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9절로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모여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죠. 평강을 주시고 그들을 파송하십니다. 의심하였던 도마가 신앙을 고백하자 주님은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예수님은 두려움과 좌절에 빠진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평강이 있기를 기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듯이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이때 제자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명하셨습니다. 근심과 두려움에 빠져서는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할 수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님을 그들 가운데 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성령님은 담대히 하나님의 일을 행하도록 지혜와 믿음과 용기를 주시죠. 주님을 위해 어떤 직임을 맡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성령님을 보내달라고 구하십시다. 성령님이 충만히 임하실 때 거룩한 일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되라. 이 부분 살펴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 도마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동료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했지만 도마는 못자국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 보지 않고는 믿을 수 없다고 의심했죠. 이러한 도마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도마는 주님의 손과 옆구리를 눈으로 확인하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 같으면 이런 믿음이 없는 녀석하고 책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의심하는 제자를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믿음을 촉구하셨죠. 도마만 믿음이 없습니까? 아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믿음이 생기기를 기다려 주시고 연약한 믿음을 격려하시는 예수님 덕분에 우리 믿음은 계속 성숙합니다. 주님의 촉구처럼 보지 않고도 말씀만으로 믿는 자가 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연약하고 의심이 가득한 저희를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파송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참으로 연약하고 무능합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연약함의 강함을, 무능함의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성도의 사업을 붙들어 주시고 환우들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